엄마 갈게. 많이 먹어. 너무 웃겨. 테비가 옆에 있으니까 치즈도 질투나는 거야. 가까이 오네. 치즈야, 그럼 엄마한테 가까이 해야지. 다른 사람한테는 도망가도. 아이고, 그래도 여기 집자리에서 둘이 잘 사용하고 있으니까 좋다. 엄마가 니네 둘이는 잘 챙겨줄게. 응? 테비가 옆에 와 있으니까 치즈도 딱 옆에 와 있는 것 봐. 나랑 좀 가까이 오면은 심상사상충약이랑 진드기약이랑 발라줄 텐데 테비는 좀 이따 발라줘야지. 삐짝 말랐었는데. 내일 보자. 응? 엄마 오늘은 좀 얼질얼질하다. 엄마 들어간다, 테비야. 치즈야, 엄마 들어간다. 테비 기다리고 있었어? 우리 치즈도 기다리고 있네. 어이. 먹어. 거기 있잖아, 치즈. 짱이 있는데도 새끼 한 마리가 안 보이네. 오늘 새끼가 두 마리 다 안 보이네. 짱이야, 도대체 콤이랑 어디 갔어? 아휴, 미치겠다 진짜. 어? 짱이야, 콤이랑 다 어디 갔어? 오늘은 튼튼이도 안 보이네. 튼튼이는 있네? 그러면 씩씩이는 어디 갔대? 하, 콤이하고 새끼 한 마리는 어디 갔는가? 테비 기다리고 있네. 어이, 기다리고 있었어. 가자, 들어가자. 치즈는. 괜찮아, 괜찮아. 치즈 잘 잤어? 치즈 이리 와. 치즈 이리 와. 치즈도 먹어. 응, 테비도 먹고. 응, 같이 있어. 괜찮아. 테비야, 치즈랑 같이 있어?
노랑아, 왜 이렇게 몸이 시커매졌대? 응, 코코 먹어. 노랑아, 어디 연탄에 불렀어? 코코도 좀 새까매진 것 같고. 괜찮아, 괜찮아, 먹어. 먹고 가. 코코도 다리를 찢겠네. 애들이 상처가 없는 애가 없네. 아유, 싸우지 말아야 하는데. 저 다리 왜 이러지? 다리 찍혔네. 어쩔 수 없나 보다. 니들이 세 개네. 노랑아, 코코야, 다른 애들하고 싸우지 마. 어? 코코도 저 다리 저기 찍히고. 싸우지 마. 많이 먹고 가. 많이 먹고 가. 에휴, 그래도 니네는 둘이라서 다행이다. 많이 먹어, 노랑이랑. 에휴, 그래도 니네는 둘이라 다행이야, 진짜. 많이 먹어. 엄마 간다. <laughs> 기다려. 기다려. 짱이 많이 먹어. 콤이랑 씩씩이는 오늘도 안 보이네. 아이고, 태빈이 이제 나오는 거야. 잘 잤어. 치즈라. 먹고 있어. 응?
이리 와. 테비야. 아이고, 둘이 가까이 있으니까 좋네. 테비랑 치즈랑 친하게 잘 지내. 니네들 집 뺏겼냐? 응? 그 집에서 안 자는가? 몸도 더럽고. 아휴, 오늘 비 온다 그랬는데.